케이비에스의 장수 예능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 박원숙, 혜은이, 안소영, 안문숙 등 왕년의 스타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죠. 육십 대를 훌쩍 넘는 평균 나이대 멤버들이 한 집에 살면서 좌충우돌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중장년층이 직면한 현실과 노후에 대한 고민들을 서로 나누는 힐링 프로그램으로 차별화에 성공하면서 지금까지 칠 년, 세 번째 시즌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드라마 수사반장 일구오팔, 오공육공 세대의 옛 추억을 자극하는 소재를 엠지세대 대표 배우 이제훈을 통해 새로운 감각으로 풀어내 전 세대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미녀와 순정남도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시청자들의 다양한 감성을 자극하면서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로맨스 성장 드라마라는 장르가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층에게도 어필하면서 케이비에스 타겟별 광고 시청률에서 일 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뽀글이 감독님한테는
다양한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내면서 시청률까지 잡은 사례들인데요.
도대 뭐야? 또 같은 고씨네?
지금까지는 이공사구, 즉 이십에서 사십 대의 시청층의 관심을 얻지 못한 예능이나 드라마는 전체 시청률이 높아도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젊은 층의 관심을 끌지 못할 것 같은 프로그램은 제작 자체가 쉽지 않았죠. 이공사구 시청률이 광고주들이 보는 지표, 또 화제성 지표라고도 불리면서 방송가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보도국의 뉴스도 이공사구 시청률을 높이려고 화면 구성을 달리하고 젊은 층을 겨냥한 아이템을 기획하는 상황입니다.
스튜디오입니다.
코바코 광고 일번지 구월 호에 실린 칼럼 이공사구 시청률이라는 신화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에만 몰입하다 보면 더 큰 시장을 놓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경영전략본부 이준안 본부장은 칼럼을 통해 이공사구 시청률이 부각되면서 지상파 콘텐츠가 이공사구 세대에 집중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오공육공 세대를 홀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지상파 방송사의 충성도 높은 시청층이 오공육공 세대인데 광고주와 소비자의 이해관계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다고 꼬집었습니다. 고령 친화 산업, 즉 실버 산업의 시장 규모는 이천십오 년 육십팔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엔 이 점 오 배에 가까운 백육십팔조 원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런 액티브 시니어는 넉넉한 자산과 소득을 바탕으로 소비를 주도하고 있다고 이 본부장은 주장했습니다. 또 지상파 방송은 이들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덧붙였는데요. 많은 기업들이 간과하고 있는 수조 달러 규모의 시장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들이 젊은 층의 소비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는 점입니다. 그들이 선택하는 브랜드에 대한 후광 효과가 나타난다는 건데, 특히 자동차나 투자 상품 등 고가의 소비에 있어서 그 영향은 더욱 큰 걸로 나타났습니다.
중장년층은 광고 시장에서도 트렌드를 이끌고 있습니다. 랭키파이의 광고 모델 선호도 분석 결과를 보면 가수 임영웅, 이찬원, 축구선수 손흥민 등 탑 파이브 모델 중에 네 명이 중장년층의 전폭적인 관심 때문에 캐스팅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클래식 미디어를 시청하는 시청자층 상당수가 어, 여러 가지 지표들을 봤을 때 이제 실버 계층, 뭐 중장년 계층이고, 이 광고주들이 그러니까 이공사구를 쫓는 거는 말씀하신 대로 좋지만, 근데 실버 계층을 놓치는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지적들이 되게 많죠. 예. 앞으로 점점 가면 갈수록 실버 계층들이 또 그 신뢰도 있는 매체들을 찾고 있거든요. 지상파가 또 거기 딱 맞는 매체이기 때문에 오히려 지상파들이 그 신뢰도 있는 뭐 그런 매체들을 좀 내세우면서 실버 계층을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 그런 지적들이 있습니다.
디지털 시장에서도 이 티비의 중요성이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그렇죠. 실제로 뭐 디지털 유튜브 같은 봤을 때 유튜브가 또 중장년층이 또 두텁게 시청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클래식 미디어하고 유튜브랑 같이 이렇게 연계될 수 있는 그런 실버 계층의 그런 어떤 구매력층이 폭넓게 형성됐다고 보이거든요. 지상파가 실버 계층에 또 가장 호소력 있는 매체이기 때문에 실버 계층에 집중하는 게 새로운 또 그런 또 마케팅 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해, 두 해 어떤 신뢰도를 쌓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두텁게 신뢰도를 쌓아오면서 가진 그런 매체들이거든요. 이게 실버 계층에 대한 구매력들을 디지털에도 확인이 되고 티비도 확인이 되니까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집중을 하면서 또 중장년층이 집중적으로 또 모여있는 지상파들의 또 광고를 집행하는 것들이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죠. 아니면 좋은 선택이죠. 예.
지상파 티비 광고의 도달률과 주목도가 여전히 모든 연령대에서 일, 이 위를 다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티비 광고를 기반으로 모바일이나 인터넷 광고를 집행하는 미디어 믹스 전략이 주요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